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 김동현입니다. 이번에는 십사 점 일 점 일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십사 점 일 점 일 절에는요, 가상 주소와 물리 주소 및 페이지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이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십사 점 일 점 일 절에 보이는 이 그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왼쪽에 있는 부분은요, 가상 메모리를 나타내고요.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물리 메모리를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거 오른 더 왼쪽에 보면요, 여기에 씨피유 코어가 있는데 씨피유 코어가 이제 바라보고 있는 이제 메모리 주소는 가상 주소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그 가상 주소 공간에 있는 주소에 접근을 하게 되면요, 이 씨피유가 이렇게 가상 주소에 접근을 하게 되면 그 엠엠유라는 하드웨어가 이제 중간에 존재합니다. 엠엠유는 이제 암 프로세서 내부에 있는 하드웨어인데요. 어, 이 역할은 이제 가상 주소를 물리 주소로 translation 하는 역할을 어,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음, 가상 주소를 이제 접근하게 되면 엠엠유는 주소 변환 테이블을 정보를 참고해서 어, 물리 주소에 접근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음, 엠엠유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페이지 테이블과 같은 정보를 참고해서 어, 가상 주소를 물리 주소로 어, 변환을 하게 됩니다. 자, 가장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요, 이제 물리 메모리 맵인데요. 예, 보시면 그 물리 주소 공간을 이렇게 이제 나타내고 있는데, 어, 보시면 이제 물리 주소가 그 공엑스 일공공공 바이트 단위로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 이렇게 그 리눅스 커널에서는요, 그 물리 주소를 공엑스 일공공공 바이트 단위로 어, 관리하는데, 음, 지금 공엑스 일공공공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십육 진수로 공엑스 일공공공은 십 진수로 표현하면 사공구육이거든요. 이렇게 그 사공구육 바이트 단위로 페이지를 관리하는데, 이 그 물리 주소를 이제 공엑스 일공공공 바이트 단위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페이지 프레임 번호가 있는데요. 음, 리눅스 커널에서는 이렇게 물리 주소 공간을 이렇게 공엑스 일공공공 바이트로 잘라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 이 이제 물리 주소 공간마다 페이지 프레임 번호를 부여합니다.
자, 이제 가장 아래쪽에 보면요, 이제 memmap이라는 배열이 있는데, 이제 memmap에는 이렇게 공엑스 일공공공 바이트 단위로, 어, 이렇게 존재하는 물리 주소를 이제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게 페이지인데요. 그 페이지에 대한 이제 여러 속성 정보가 담겨져 있는 구조체가 페이지 구조체인데, 이 페이지 구조체가 요 memmap에 존재하게 됩니다. 자, 만약에, 음, 여섯 번째 페이지 프레임, 이 물리 주소에 대한 속성 정보는요, 이렇게 여섯 번째 memmap, 음, 요 여섯 번째 원소에 있는 이 struct 페이지에 있는 이 구조체가 이 페이지 프레임을 관리하는 정보를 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상 주소와 물리 주소 그리고 페이지와의 관계를 요 그림 하나로 설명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어지는 페이지에서 페이지 프레임과 물리 주소와의 관계를 설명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descriptor는 페이지 프레임을 관리하는 자료 구조이며 페이지 구조체 타입입니다. 네, 페이지 구조체로 물리 메모리에 있는 대한 속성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음, 이 페이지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이 페이지 구조체의 첫 번째 필드가 flag이거든요. 이 flag에 있는 정보를 확인하게 되면 아, 페이지가 어떤 페이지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 많이 여러분들 알고 있는 페이지 중에 하나가 slab 페이지 있는데요. slab 페이지의 경우에는 이제 페이지 구조체의 flag에 공엑스 이공공공이라는 매크로가 저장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음, 페이지 프레임 번호를 알면요, 페이지 descriptor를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 struct 페이지를, 구조체를 페이지 descriptor라고 부릅니다. 페이지 descriptor는 mmap이라는 포인터형 배열에서 관리하는데, 페이지 프레임 번호를 이제 피에프엔이라고 하면 요 원소에 있는 값이 해당 페이지 프레임을 관리하는 이제 얘 페이지 descriptor가 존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물리 메모리에 있는 세 번째에 해당하는 페이지 프레임 번호를 관리하는 페이지 descriptor는 여기에 존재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책에 없는 내용인데요. 이제 물리 메모리를 관리하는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하겠습니다. 물리 메모리는요, 이제 flat 메모리, discontiguous 메모리, sparse 메모리 요 세 가지 방식으로 어, 관리하는데 크게 flat 메모리 혹은 sparse 메모리 방식으로 물리 메모리를 관리합니다. 요 그림은 이제 문시 블로그에서 이제 추출한, 이제 참고한 그림인데, 음, 이제 먼저 flat 메모리 매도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연속된 하나의 메모리 영역을 관리하는 메모리 모델이 flat 메모리고요. 전역 변수 mmap 포인터가 페이지 구조체 시작 주소를 가리킵니다. Discontinuous 메모리 모델은요, 여러 영역에 흩어져 있는 메모리를 관리하고 일반적으로 NUMA 시스템에서 적용합니다. 이어서 sparse 메모리 모델은요, 분산된 메모리를 섹션별로 이렇게 어, 관리하기 위한 모델인데요. 어, NUMA 시스템이 저, 아닌 경우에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육십사 비트 기반의 어, ARM 프로세서에서 에서 요 sparse 메모리 모델을 많이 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음, 물리 메모리와 그리고 음, 가상 메모리 그리고 페이지 descriptor에 대한 내용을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